그래서 일 권의 절정이 일 편, 이 편에서 시작된 토라시와 메시아시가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과 삶에 담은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실현할 터인데, 그게 일, 이 편에서 처음 주제선언으로 이루어졌고 이제 일 권에서 그 절정으로 십팔 편과 십구 절, 십구 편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편에 보시면 하늘과 하늘이 같이 나오고 하나님의 장막이 또 하늘 장막이 나오고 이 규례와 율례와 율법과 계명이 온갖 토라 언어들이 여기에 나오고 그 다음에 주님이 우리의 반석이라는 고백이 나오고 시편 십팔 편의 주인공은 메시아 왕인데 십구 편의 주인공은 제가 주님의 종입니다. 그래서 장르가 다르지만 주제를 통해서 강력하게 이어지면서 시편의 메시지가 뭐냐, 시편의 주제가 뭐냐, 그 주제곡이 지금 그 오케스트라 전체와 합창대가 다 나와가지고 가장 영광스럽고 멋지게 어 지금 연주되고 있는 게 두 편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